원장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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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밥 먹고 오겠습니다. 오늘 제가 점심을 먹을 곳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 점심은 제비탕입니다. 제비탕. 뜨겁습니다. 뜨거워요. 간장을 넣고 자, 밥을 다 먹고 이제 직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제 개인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개인기는 양치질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 양치질이 끝났습니다. 이제 오후 일을 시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도 화이팅! 괜찮으세요? 업무 중에 시간이 남을 때는 환자들 차트를 주로 정리하고 부족한 부분을 공부를 하게 되는데, 특히 제가 담당하고 있는 환자분 중에 통증이 심하신 분이죠. 그분이 계셔서 지금 치료 전에 잠시 좀 책을 좀 보고 있습니다. 식사 시간대는 전달을 못 해가지고 도와주세요. 네. 지금 음, 선생님들이 치료에 관해서 어, 연습하고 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시간이 날 때는 틈틈이 이렇게 어, 선생님들이 뭘 하는지 확인도 해주고 적당한 일들을 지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십칠 분. 네, 오늘 지금까지 오전 오후 치료했던 분들은 차트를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차트를 매일매일 정리하고 기록을 해야 어, 환자분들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그 기록이 잘 보관되고 전달이 돼야 치료 진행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렇게 수기로 차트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다 돼가는데 오늘 업무가 끝났습니다.
근데 아직 옆에 팀장님은 치료 중이기 때문에 좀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아침부터 치료가 있기 때문에 어, 퇴근하기 전에 미리 내일 어, 치료할 분들의 차트를 좀 준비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필요한 타올이나 안면 커버, 베개 전부 다 채워놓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크에서 선생님들과 내일 스케줄에 대해서 좀 상의를 하고 어떻게 진행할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과도만 나온다는 모르겠지? <laughs> 저도 이제 퇴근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숟가락 밥상, 밥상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가 여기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은 낙지볶음입니다. 맛있겠죠? 네, 천천히 먹겠습니다. 이제 저녁은 바쁘지 않기 때문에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네, 자, 식사가 끝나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퇴근을 위해 주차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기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를 기다려준 이제 차로 가겠습니다. 하, 이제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네, 이제 퇴근을 위해 차에 탔습니다. 이제 집으로 출발을 할 텐데요.
자동차 기름이 없네요. 네, 집으로 가기 전에 기름부터 좀 넣어야겠습니다.
네, 아이고, 넘어졌네.
음. 네, 제가 하루 종일 했던 일들을 어, 전부 다 영상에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 물론 바빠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영상에 담을 수 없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어, 그 부분들에 있어서 음, 어, 사람들은 이제 저한테 음, 일을 너무 빡세게 한다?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당연히 직장에서 일을 하면, 일을 한다라고 하면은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일을 안 할 거면 음, 다른 사람한테 기회를 줘야죠. 열심히 하고 싶은 사람한테. 그에 해당하는 급여를 받고 있으니까요. 원장님, 사랑합니다. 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얼른 네, 저를 기다리는 아이들, 와이프를 만나러 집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건너뛰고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조용하죠? <laughs> 네, 제 아들이 뛰어왔습니다. 안녕. 너 뭐야, 양치질하고 있었어?
개인기는 양치질입니다.
아침에 봤던 제 아들입니다. 빠빠이 해줘. 자, 일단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음, 귀엽죠? 안녕. 안녕.